자, 근데 이거 보세요. 입이 딱 벌어져요. 첫 번째 여기 얼마냐 하면 요 점선이 이게 이게 영 점 이오요. 사분의 일이요. 이게 영 점 오요. 이게 영 점 칠오요. 그럼 이거는, 이거는 일이라는 거예요. 일에 가깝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뭐냐면, 우리 아까 그랬죠. 인간 유전자에서 정크 부분이 얼마나 그랬어요? 디엔에이 부분이, 예, 구십팔 퍼센트 정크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이라는 거예요, 일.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어요. 지금 저 유전학 연구하는 사람들이 경악하는 게 뭐냐면, 도대체 유전자 개수도 아무 관계없고 도대체 생명체가 복잡해지는 거, 진화되는 그 과정이 뭐하고 관계되는가, 유전물질에서 드러났다는 거예요. 바로 정크 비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흔히 이야기하는 고등한 더 복잡한 생명체가 됐다는 거예요. 드디어 정크가 정크가 아니고 뭐죠? 바로 고등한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장본이라는 거예요. 이 논문이 나오고 나서 이제 완전히 방향이 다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했던 뭐죠? non-coding이 바로 정크 유전자예요. 무슨 말이죠? non-coding이? 네, 정크 유전자. 그거하고만 비례한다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 무슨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딱 하나 관계 있는 게 쓸모없다고 버려진 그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복잡한 생명체라는 거예요. 더 진화된 생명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는 전체 게임을 판을 바꿔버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네. 박테리아, 그러니까 뭐예요? 쥐도 우리보다 유전자가 많은데, 마우스가 우리보다 유전자가 개수가 많은데, 그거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봤더니 유전자 개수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 거냐면, 유전자가 바로 코딩 부분이잖아요. 코딩하지 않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가. 이걸로서 게임이 나타나. 그것만이 비례한다는 거예요. 생명체의 진화 과정하고. 이천이 년도에 네이처라는 논문이에요. 요 두 그림이. 예. 그럼 뭘 공부해야 되겠어요? 정크 유전자를 공부하셔야 돼요. 그 정크 유전자를 보기 시작하는 학문을 따라서 후성 유전학. 그걸 후성 유전학이라고 해요. 후성 유전학 들어가면 바로 요 네 가지가 다, 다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encoding, non-coding 알엔에이가 가장 핵심이에요. non-coding 알엔에이는 이 속에 티알엔에이, 알엔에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기존의 genetics를 다시 다 공부해야 돼요. 그 재정립되는 거예요. 이 속에서. 엄청난 이야기죠. 진짜 우리가 그냥 쓰레기라고 여겼던 그 양이 결국은 보배 덩어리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이제 그게 서서히 전모가 밝혀지면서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문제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가 밝혀지기 시작한 거예요. 암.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동물이 어떻게 출현하는가, 발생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생물학적 중요한 문제들이 이제 이걸 통해서 다시 재규명되고 있어요. 엄청, 엄청난 이야기예요.